안녕하세요, 건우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앞에 보이시는 대포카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. 클래시로얄 레고는 처음인가? 처음인 거죠? 처음이죠. 자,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하부부터 자, 분해를 해놨습니다. 자, 이제 만드는 방법 차근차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요거를 2 곱하기 4 브릭, 1 곱하기 6 브릭 두 개를 붙여주시고요. 2 곱하기 4 브릭을 붙여주십니다. 자, 그리고 2 곱하기 2, 그리고 이쪽에다 1 곱하기 2, 이거 납작한 브릭이 아니라 이렇게 높은 브릭. 자, 그리고 요거 이렇게 이거랑 이렇게 대포랑 이렇게 연결될 수 있게 이거를 요 브릭을 여기에다가 붙여줍니다. 자, 그리고 이 밑면에다가 이 두 개를 처음에 붙여주시고, 그리고 이거를 붙여주시고, 이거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고, 1 곱하기 4, 이거는 1 곱하기 6으로 해도 돼요. 2 곱하기 4, 아, 1 곱하기 4, 1 곱하기 2는 1 곱하기 6 브릭으로 해도 됩니다. 자, 그리고 타일 블럭, 아니 타일 브릭 1 곱하기 4 타일 브릭 붙여주시고요. 자, 이제 바퀴 이렇게 한 개씩 붙여주시면 일단 하부 자동차는 완성이고요. 자, 이제 이 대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포도 이렇게 완전히 분리를 해줬고요. 자, 이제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1 곱하기, 아니 2 곱하기 2 높은 브릭 두 개를 붙여주시고요. 이 위에다가 둥근 파란색, 하늘 색깔, 파란색으로 해도 상관이 없는데, 그리고 요 2 곱하기 2 높은 브릭을 또 붙여주시고요.
2 곱하기 2 납작한 브릭에 이렇게 이런 거 달린 브릭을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. 자, 아니, 아무 집 말고 그냥 레고의 부품 사가지고 보면은 있을 거예요. 자, 2 곱하기 2 높은 브릭, 그리고 이거는 색깔이 다르잖아요. 물론 똑같아야 되는데 색깔이 똑같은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다가 아까 전에 요거랑 초점이 왜 이렇게 안 맞아? 요거랑 요거랑 연결한다 했잖아요. 요걸 붙여주시고 정품입니다. 레고 레고 적혀있죠. 그리고 1, 2, 1 곱하기 2 브릭을 붙여주시고요. 2 곱하기 2 네모난 납작한 브릭을 붙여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합체만 하면 됩니다. 요거랑 끄든 요거랑 근데 다 정품은 아니에요. 짝퉁도 많이 사서 요거랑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서 이렇게 딱 소리 방금 전에 났죠? 이렇게 하시면 대포카트. 이건 저희 안방이에요. 저희 집 안방. 안방 침대에서 찍는 건데, 자, 요거는 이렇게 하면 맞아요. 안녕. 안녕. 금요일에 만납시다. 안녕.